안녕하세요. 다락방의 불빛 이상조입니다. 아, 네. 혹시 이상조님은 좋아하는 과일이 뭐예요? 아, 저요? 저는 그냥 씨 없는 거. <laughs> 아, 그렇죠. 뭐 수박 같은 거는 잘안 좋아하고요. 어, 어 그냥. 뭐, 불편해서 네, 복숭아나 아니면 귤이나 음. 음. 사과 뭐 이런 것들, 씨 없는 거, 어. 포도 이런 거안 좋아합니다. 아. 네, 씨 없는 포도는 괜찮고요. <laughs> 저는 좀, 저도 좀 편리한 과일들, 그리고 집이 많은 거좋아하요 복숭아는 정말 좋아하고요. 아, 복숭아 좋아하죠. 네. 네. 그리고 저 귤도 그냥 갖고 다니면서 먹고 까먹기 편해서 예. 귤이 계절이 온것 같아 가지고 그렇죠. 아, <laughs> 그래서 그냥 말씀드렸어요 요즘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예, 많이 먹게 음. 되고 하, 앉은 자리 에 어떨 때는 한3 0 개씩 먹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막 황달 올까 황달 <laughs> 올까 무서운데요 손가락부터 오죠 노랗게 물들어요 <laughs> 예, <물> 예. <laughs> 갑자기 그냥 좀 과일이 음. 생각이 났고요 예. 오늘은 또 어떤 노래를 준비 오셨을까요 어, 오늘은 이제 예전에는 대중적으로 유행하는 음악 말고도 치열하게 음악을 이렇게 찾아서 듣던 시기 가 있었는데요. 음악 그때, 자부심 그렇죠. <laughs> 나좀 음악 좀 듣는다. 친구들 사이에서 또 명곡을 하나 또 발견하면 엄청 또 자랑했던 음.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음, 지금 기준으로 보면 뭐 거의 신청곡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그런 곡들이죠. 잊혀졌던 네. 그런 음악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가끔은 그때 그 시절이 생각이 나서 들어보곤 하는데 최근에 들었던. 노래 중에서 이제 그런 예전에 막 찾아 듣던 노래 중에서 아. 몇 곡을 좀 선곡을 해봤습니다. 네, 그 열정이 있을 때 찾아서 들었고 지금은 거의 뭐 들을 수 없는 그런 노래 어떤 분일까요 그렇죠. 뭐좀 매니아 분들은 <laughs> 또알 어. 수도 있고요. 네. 어, 첫 번째로 골랐던 노래가 영국의 프로그레시브 록 그룹 예스의 노래를 첫 곡으로 골랐습니다. 'Own o v e Lonely Heart'이라는 노래는 굉장히 유명하죠. 1984년 1월에 빌보드 싱글 차트에서 2주간이나 1위를 차지했던. 꽤그 유명한 노래입니다. 예전에는 라디오에서도 많이 방송이 됐었고요. 어, 오늘은 예스의 노래 중에서 Time and a World라는 노래를 골랐고요. 1970년 초에 발표했던 초창기 음악이죠. 이집에 음. 수록된 곡이니까요. 어, 이 노래를 들어보면 우리가 이제 80년대 그 예스의 노래를 듣고 아, 대중음악을 하는 친구들이구나라고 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들려드리는 이 노래를 들어보면 예스가 어째서 프로그레시브 음악을 하는 밴드인지 그 정체성을 음. 보여주는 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게 뭐 길진 않습니다. 4분 30초 정도 되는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는 노래, 예스의 Time and World를 첫 곡으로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You open up your eyes, see what Help us get it together again. Have you heard of the word that will stop us going wrong? Well, the time is near. Is There's a word, and the word is love, and it's right for me. It's right for me, and the word is love. Have you heard of a time that will help us get it together again? Have you heard of the word that will stop us going wrong? 다락방의 불빛 이상주의 음악 이야기 듣고 계시고요. 예스의 Time and a World 듣고 왔는데, 어 저는 근데 이런 장르 너무 어렵더라고요. 뭐그 프로그레시브라, 얼터너티브라뭐 <laughs> 뭐 무슨 락 무슨 락 락계도 종류가 너무 많고요. 그렇죠. 뭐 장르. 뭐로 가면은 메탈이고 그그 그 안에서도 또 헤비 메탈이 되고 뭐가 되고 하는데. 그렇죠. 어려워. 요 이게 무슨 뭐라고 불러야 되지? 막 가끔 막 이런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이제 락, 락 음악이 이제 전성기를 구가하다가 네. 나중에 이제 새로운 시도, 이제 락 음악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음. 이제 신선함이 떨어졌을 음. 때 뮤지션들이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죠. 음. 그래서 뭐 클래식하고 같이 한번 음. 섞어 보기도 하고 네. 포크하고 섞어 보기도 음. 하고 음. 포크랑 하면은 포크락이 되는 거고 네. 클래식하고 하면은 뭐 프로그레시브 음. 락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새로운 시도들을 음. 하게 되는데, 네. 그런 음악들마다 새로운 장르를, 어. 이름을 명명한 거죠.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음. 분류를 안 해도 되는데. 음. 그냥 듣기 예. 좋으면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냥 듣기 좋으면 되는 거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네. Yes의 Time and a w o r d 첫 곡으로 골라 오셨고요. 참뭐 대중적이진 않다 했지만, 그래도 좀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곡 같은데요. 네, 좋은데요. 뭐 이런 유의 노래 중에서는 그래도, <laughs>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운 노래는 아니었지만 <laughs> 아무래도 그 히디께서 오랫동안 음악을 들어온 내공이 좀 있으시니까 음. 좀더 이렇게 아름답게 들리지 않았을까 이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laughs> 네.